조국, 조국 문제인데요. 아마 이제 그 이월 팔일 선고인데 재판장부터 좀 소개하면, 재판장이 이제 그 김우수, 물론 이제 대등, 고등법원은 이제 대등한 세 명의 판사가 있죠. 근데 그 중에 주심 재판관, 가장 이제 판결문도 쓰고 가장 주도적으로 하는 이거는 이제 그 주심 재판관인데 이분이 김우수입니다. 김우수. 이분은 이제 그 판사는 믿을 만하다. 왜냐하면 그 경북의 김천 출신입니다. 김천. 그 다음에 그 서울 구로고등학교 나와서 서울법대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오랫동안 비엔나 연수도 하고요. 지금 사법연수원은 이제 이십이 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삼 기죠. 그러니까 아주 이제 오래된 서울법대 선배인데, 제가 이제 여러 선배들한테 물어봐도 아주 이제 무난한 원칙주의자다. 법리에 입각한 원칙주의자다. 정치 판사가 아니라는 거죠. 뭐 좌파든 우파든 정치 판사가 아니고 오로지 이제 그 법리, 법과 원칙, 그 다음에 증거와 팩트에 따라서 원칙대로 판결하는 이런 판사다. 이게 일반적인 평가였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뭐 판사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어제 그 종결할 때 재판 진행 그 상황을 보면요. 지금 이제 정경심이는 이미 조민희 때문에 옛날에 사 년 받았다가 살다가 이제 그 가석방으로 사 년짜리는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어제 재판으로 일 심에서 일 년을 더 받은, 일 년을 더. 이게 이제 정경심이고, 그 다음에 조국이는 어제 건으로 일 심에서 실형, 실형 이 년을 받았는데 아직까지 이제 법정 구속이 안 된 요 상태에서 어제 재판이 결심이 된 거죠. 종결. 이때는 이제 그 피고인 신문을 하고, 그 다음에 검사가 구형하고, 그 다음에 그 변호사가 최종 진술하는 요런 이제 어제 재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까지 그 정경심이가 피고인 신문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이제 생략할 때도 많죠. 피고인 신문은 이제 그 짜고 치는 거니까 변호사가 물으면 예, 예, 예 이렇게 대답하는 게 피고인 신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정경심이가 다른 재판에서는 안 했어요. 근데 어제는 할 말이 많은지 아마 이제 그 조국 남편 구하기 위해서 정경심이가 피고인 신문하면서 답변해서 조국이한테 유리한 이런 이제 그 진술을 계속한 거죠.
뭐랬냐? 정경심이가요. 지금 이제 그 계속 남편, 남편에게 조국이는 전혀, 전혀 이게 모르고 내가, 내가 모든 걸 다 했다. 이 남편은 우리 경상도 사람 아니냐. 경상도, 저도 경상도지만 경상도 사람이 야 집에 오면 뭐 자자, 묵자, 뭐 몇 마디 하느냐. 경상도 사람 원래 다정다감하게 뭐 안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남편은 애들한테는 정말 무심한 남편이다. 교육에는 아무 관심이 없다. 내가 모두 다 했는데 내가 어리석고 내가 이게 바보였다. 이런 식으로 이게 끝까지 모든 걸 조국이는 전혀 몰랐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피고인 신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이제 그 피고인 신문 끝나면 이제 검사가 구형하면서 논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국이나 또 최후 진술을 하잖아요. 여기에 맞장구를 치가지고요. 조국이도 뭐랬냐? 조국이도요. 야, 이렇게 진술하더라고. 나는 이게 그 변명 같지만 내가 교수하면서 집안 경제사정이나 자녀 대학 진학은 매우 모두 배우자의 몫이었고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나도 미안했다. 이게 뭡니까? 지금 조국이가 서울대 교수하면서 집안의 모든 경제적인 것도 뭐 정경심이 했다. 그거는 이해가 돼요. 근데 자녀의 모든 대학 진학, 교육도 배우자의 몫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항상 미안하게 생각했다. 이렇게 부인하고 입을 맞춰서 똑같이 모든 게 부인 탓이다. 이렇게 지금 조국이가 떠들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 조국이한테 한번 물어봅니다. 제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제가 김남국이한테 번호 물어가 조국 번호를 좀 따서 옛날에 친했거든. 제가 조교할 때. 요즘 제 전화를 안 받아요. 방송을 많이 받는지. 근데 조국이한테 방송으로 한번 물어보자고. 아니, 자, 자녀 교육에 전혀 무관심한데 미국에 왜 그 아들 시험을 같이 치냐? 그 아들 시험 치줄 시간이 있냐? 아니, 대학교 아무리 오픈북이지만 시험 문제를 야, 당신은 뭐 위에서 난 아래에서 뭐 애는 중간, 이게 뭡니까? 아니, 시험까지 같이 치주는 이런 이게 아빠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전혀 교육의 문외한이었나? 이렇게 제가 조국이한테 반문을 하고요. 또 있어요.
결정적인 게 아쿠아 팰리스 호텔입니다. 원래 팰리스라는 거는 표준 맞춤법은 아이, 파에다가 이, 팰리스, 궁전이니까 팰리스. 원래는 이게 맞춤법은 그게 맞는데 호텔마다 고유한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부산의 아쿠아 팰리스는 퍼에다가 입니다. 부산의 아쿠아 팰리스는 퍼에다가 이라고요. 근데 조국이는 이름만 들으니까 야, 표준 맞춤법에 따라 파에다가 이 이렇게 지가 도장 지가 다 만들어놨고 보내가지고 도장만 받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호텔 이름도 안 물어보고 엉터리로 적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팰리스를 서초동 옛날에 팔레스 호텔도 있잖아요. 팔레스 호텔. 그러면 위조할 때 팔레스 호텔을 적어야지. 너 모범대로 팰리스, 팰리스 호텔 이렇게 적을 거냐 말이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이 명백한 아쿠아 팰리스 조국 네가 직접 위조했잖아. 너, 너 그 사장 너 말고 누가 알아? 그게 말이 되느냐고. 그리고 세 번째 조국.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도 정경심이가 다 했다는 거예요. 와, 아니 공익인권법센터 소장이 조국인데, 소장이 조국인데, 교수, 우리 제가, 제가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는 잘 알잖아요. 제가 조교를 했으니까 그 잡지도 만들고 제 있을 때 제가 서울법대 구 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정경심이가 다 했다면 진짜 황당한 거 아닙니까? 소장이 조국인데 거기에 조민이 몬 게 아니잖아요. 그때 단국대 교수, 그래 논문에 그 말도 안 되는 일저자로 논문에 이어주는 바람에 그 교수 아들한테도 뭔가 하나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그 교수 아들도 첫날 하루 오고 인턴 오래 했다고 해줬잖아요. 조국이가. 그 도장이 정경심 도장이냐고. 조국. 그리고 또 다른 한 명 대줬죠. 세 명 애들 그냥 해준 거 아닙니까? 이게 모든 걸 정경심이가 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공익인권법센터 조민이만 했습니까? 조원이. 어제 그 또 조원이 때문에 이게 문제가 아들이잖아. 아들요. 조원. 이자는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어디 학교 못 갈 일이 있으니까 어디 뭐 인턴 한다고 허위로 예정증명서까지 만들었잖아요. 예정증명서. 학교 안 가려고. 그 다음에 나중에 말도 안 되는 서식으로 또 이게 인턴 했다는 걸 만들어가지고 지금 로스쿨 이게 몇 군데 썼냐 말이에요. 고려대, 연대, 충북대 몇 군데 냈냐고. 조원이가 아들이. 그걸 이게 어떻게 정경심이가 다 합니까? 조국이가 소장인데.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이런 변명 조국이. 이게 세 번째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네 번째. 조국. 최강욱이 해준 게 그게 어떻게 당신 다 빠지느냐고. 그게 정경심이가 다 했냐고. 최강욱이가 누구 제자냐고. 최강욱이가 동양대 영문과 전공이야? 최강욱이가 서울법대 당신 제자 아니야? 석사논문 지도교수. 석사논문. 최강욱이가. 근데 최강욱이가 왜 해주겠냐고. 허위로. 그걸 당신 제자니까. 아니 대학 교수니까 어떻게 부탁을 거절해. 그래가 열여섯 시간 해준 걸 이걸 또 당신들 잘하는 거 그 최강욱 인장만 오리 붙여가지고 또 싹 돌려가지고 그걸 이렇게 삼백육십팔 시간으로 조작한 거, 이게 최강욱 인턴 아닙니까? 이거 하나로 최강욱 배지가 날라갔다고. 이거 하나만. 뭐 여러 가지 최강욱 재판이 있지만 이렇게 수많은 걸 최강욱, 인권법센터, 아쿠아팰리스, 시험 본 거, 그 다음에 노환중이가 장학금 준 거 전부 이게 조국 너 보고 줬지 정경심 보고 주냐고. 아니 조민희가 유급을 몇 번 당할 정도로 꼴찌인데 그 장학금을 왜 주느냐고. 결국 그때 주치의가 부산대 부산의전은 교수가 주치의를 했잖아. 주치의를. 그럼 검증하지. 주치의를 어떻게 부산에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아프면 부산까지 뛰어갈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이런 여러 이권 때문에 노환중이가 조민희 그 유급하는 꼴찌 그 장학금을 다 주면 일반 학생들은 얼마나 자괴감이 드느냐고. 그게 일 심에서 뇌물은 무죄됐지만 김영란법으로 걸린 거 아니냐고. 지금 이 모든 게 조국이가 주범이고 조국이 보고 했는데 마치 이게 정경심이 자기가 다 하고 조국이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이런 이제 그 어제 궤변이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검찰은요, 검찰은 이제 그 강도 높게 질타를 했죠. 바로 이제 얼마 전에 우리 수능 봤잖아요. 검찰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에 수능 성적표를 배부했는데 수험생들은 각자의 꿈을 위해 수년간 노력한 결과 받았고 학부모들은 안쓰러운 마음을 쓸어내리고 묵묵히 뒷바라지했다. 이게 우리의 입시 교육 시스템이다. 결국 조국이 자기 지위, 그 다음에 명문가 교수 정경심, 이거는 기득권 네트워크를 위해서 엄청나게 특권을 누린 게 아니냐. 이 조민이 제대로 대학도 못 갈 이런 무식한 이런 조민이를 그대로 어떻게 어떻게 스펙 쌓아가지고 어떻게 고대 나오고 서울대도 환경대학원 그 지원도 안 했다면서 장학금 미리 다 받고 그 다음에 부산대 의전은 칠 대 스펙 다 위조해가지고 유급 유급 하면서 억지로 그것도 학점도 억지로 죽겠죠. 나섰겠지. 뭘 공부를 해. 조민이가 이래가지고 이게 졸업한, 이거 우리 사회 입시에 정말 심각한 중대한 범죄다. 이렇게 검찰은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만 있습니까? 유재수. 유재수가 누굽니까? 문재인한테 형이라 부르는 사람이에요. 문재인한테 형이라 부르는 사람이에요. 유재수가. 근데 그 감찰을 억지로 무마시켜가지고 나중에 금감원이나 얼마나 요직에 부산까지 이렇게 했습니까? 그게 무마시킨, 그래서 어제 백운호 또 징역 이 년 구형됐잖아요. 백운호가. 저번에 송철호 건으로 실형받았죠. 백운호가. 근데 또 징역 이 년, 그 다음에 박영철 징역 일 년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형이 됐고, 지금 조국이 너 때문에 노환중 교수는 어떻게 되냐고. 노환중 교수 장학금 그 뇌물 청구를 해가지고 징역 집행유예 받았잖아. 교수 파면되면 퇴직금도 못 받아. 조국 너 때문에 피해본 사람이 얼마냐고. 어제 또 조국이가 검찰 까면서 야 칠십 군데에서 압수수색 당했대. 뭐 송영길이는 백 군데 당했다더니. 근데 송영길이는 백 군데 당했는데 어제 그 저희가 한 명 죽은 사람 그런 게 그때까지는 몰랐어요. 방송할 때까지 정혁진하고. 근데 저녁에 보니까 송영길한테 일억을 준 사람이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이 좌파들은 왜 이렇게 잘 죽느냐고. 이재명이 때문에 죽은 게 다섯 명인데 이낙연이 옵티머스 할 때 그때 정무실장 죽었잖아요. 그 다음에 그 고래 잡으러 간다고 그때 수사할 때 울산 송출할 때도 극단적인 선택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송영길이도 극단적인 선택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정근 남편은 또 왜 죽었습니까? 육십한 살이에요. 저 납득이 안 돼요. 이정근 씨가 지금 형집행정지 잠깐 나왔는데 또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의문이죠. 의문. 왜 좌파들은 전부 이게 죽음으로써 그 노회찬부터 박원순 전부 이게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 극단적인 선택을 당한 건지, 이 왜 좌파들한테는 수사만 있으면 의문의 죽음이 나오는지 납득이 안 되는데, 조국이도 어제 그러더라고. 칠십 군데 이상 압수수색을 뭐 당했다. 그러면서 이게 오 년간 생지옥이었다. 이러면서 이게 막 검찰을 비난하는데, 아직은 조국 근처에는 죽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칠십 군데. 근데 조국, 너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이게 번 돈이 얼마야? 오 년 동안 생지옥인데 네가 번 돈이 인세만 십억 넘잖아. 인세만. 너 때문에 문재인도 책 짭짤하게 팔아가 양산의 일이 아니야. 활인다. 그 양산에서 문재인도 벌게 해주고 너 인세 번 게 십억이 넘어. 그 다음에 조민이, 제가 이게 유튜브 하면서도 좀 부끄러운 게 조민이보다 숫자가 적어서 좀 이게 부끄럽긴 한데, 조민이 지금 여기 도대체 이게 유튜브에서 번 돈이 얼마냐 말이야. 얼마냐고. 그 다음에 정경심이 구속되어 있으면서 지금 이억 사천 영치금이 넘잖아. 지금 번 게 수십억을 오 년 동안 앵벌이처럼 이게 벌었는데 무슨 생지옥이야. 수십억 동안 어떻게 벌어 돈을.
지금 이게 교도소 완전히 조국 너 집안 패밀리 영업 비즈니스 아니야, 비즈니스. 이제 너 들어가면 그래. 이월 팔일 들어가겠지. 왜? 윤석열 어머니 장모님도, 윤석열 대통령 장모님도 이심에 법정 구속돼서 조국 뭐 네가 뭔데 법정 구속을 왜 안 해? 이심에 항소 기각 또는 이게 오 년 구형했으니까 올려칠 수도 있지. 그러면 이제 그 구속되면 너 정경심이보다 돈 작게 들어오면 부끄럽잖아. 그러면 이게 최소한 정경심이보다 더 들어오겠지. 정경심이가 거의 이 년 안 돼서 한 이억 사천 얼마냐고. 너 한 십억만 들어와도 떼돈 버는 거야, 떼돈. 저는 지금도 조민이가 기소됐지만 조민이가 아이고 뭐 팩트는 인정하는데 왜 검찰이 이제까지 끌다가 갑자기 우리 아버지가 뭐 자백 안 하니까 왜 갑자기 이제 기소합니까? 이 공소권 남용한 거 아닙니까? 이런 게 황당 무기한 궤변으로 조민이도 다투고 있는데 지금 저는 아직 조국 집안요, 아직 아무런 반성이 없습니다. 오로지 법꾸라지처럼 꼼수로 어떻게든 이게 줄이려고만 합니다. 좀 이게 법이 조국한테는 디케의 정의 여신 디케의 눈물이 아니고 디케의 회초리, 분노, 이게 필요한 거예요. 좀 더 디케의 칼이 필요한 겁니다. 저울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칼로, 회초리로, 분노로 조국이 좀 더 이게 때려 패야 됩니다. 때려 패야 된다. 지금도 이게 정신 못 차리고 모든 걸 정경심만 떠넘기려는 이 좌파들, 저는 요즘 이 좌파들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노무현이 좀 그리워집니다. 야, 갑자기 왜 노무현이냐? 제가 뭐 노무현이 정치 대통령으로는 뭐 빵점이라 봐야죠. 대통령으로서는. 근데 노무현은 그래도 하나 뭐냐 하면 옛날에 권양숙 장인, 장인이죠. 권양숙 아버지가 뭐 빨개 간첩 혐의가 있었잖아요. 그때 노무현은 뭐라 했습니까? 그래도 사랑하는 부인을 버려야 합니까? 버려야 합니까? 이 한마디로 해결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좌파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재명이는 노무현이는 원칙 있는 패배인데 야 멋지게 지면 뭐하냐? 우리 이겨야지 무조건. 이게 노무현하고 전혀 반대 길을 갔죠. 그 다음에 김의겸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 문재인이 순방하러 가가지고 부인이 야 집어넣는 거 그물 하나 전혀 몰라서 나 문재인이 모시고 순방해서 이렇게 부인 앞으로 다 모든 걸 떠넘겨버리지 않습니까? 부인 앞으로. 근데 조국이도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하, 제가 이런 상황이 되면 진짜 제가 저도 경상도다 보니까 진짜 제가 요즘 바쁘고 집안에 신경 못 썼는데 그래서 부인이 했다 치더라도 쟤라면 쟤라면 아이고 제가 이게 최강욱이 내 제자니까 내가 부탁을 했습니다. 아니 서울대 인권부 했다 내가 한 거 아닙니까? 내가 교수인데 부인이 뭘 했겠습니까? 아쿠아팰리스 내가 한 겁니다. 아니 노환중 장학금 내가 주례한 겁니다. 저는 설령 정경심 했다 하더라도 내가 했다. 이게 이게 함세웅 신부의 그 부적절한 표현하면 방울 달린 놈이 할 일이 아니냐 말이야. 이게 최강욱의 부적절한 표현하면 이게 수컷이 할 일이 아니냐 말이야. 수컷이. 근데 이렇게 떠넘기고 있는. 따라서 저는 이월 팔일 날 김우수 부장판사 절대 무관용의 원칙으로 조국에 대해서 구형대로 엄하게 엄하게 처벌해야 된다. 정경심이가 사 년, 일 년, 오 년 아닙니까? 왜 조국이가 더 낫습니까? 저는 엄하게 처벌해서 법이 뭔지 법의 엄정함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